팔백육십일 번 문제 풀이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미적분입니다. 예. 이건 뭐 안 되잖아. 그죠? 어, 치환, 그냥 치환도 안 되고요. 근데 잠시만요. 죄송합니다. 갑자기 생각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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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는 이거 왜냐면은 지난번 강의 차릴 때 요걸 얼핏 본 게 생각이 나가지고요. 그럼 부분적분법을 써야 되는 문제가 있었던 건가 싶어가지고 제가 살짝 당황해서 예, 여쭤봤어요. 부분적분법 써야 되는 문제 있었나요? 잠시만요. 진짜 죄송합니다. 근데 없었어요. 음, 죄송합니다. 예, 가보겠습니다. 얘는 그냥 부분분수의 변환을 갖다가 이제 해주셔야 되는 겁니다. 일종의. 아니, 하나짜리밖에 없는데 그냥 하나밖에 없더라도 부분분수로의 변환 스텝을 갖다가 따라주세요. 즉 마이너스 사엑스 더하기 일을 갖다가 x 더하기 일로 나눠주시라는 거죠. 즉 마이너스 사에 마이너스 사엑스 마이너스 사였던 거니까 오가 되잖아요. 즉 x 더하기 일분의 오 빼기 사가 나오게 된다. 즉 오 ln x 더하기 일 빼기 사엑스 더하기 c 요렇게 나오게 된다는 거죠. 뭐가? 에프엑스가. 그 다음에 얘가 영 콤마 영을 지난다라고 했으니까 c는 영이다 요렇게 나왔어요. 그죠? 그러면 어, 마이너스 이, 즉 여기에다가 마이너스 이 넣어주고 절대값 씌워주기 잘했다. 예, 그래서 ln 일이었던 거니까 얘는 그냥 사라지고 팔. 그래서 여기는 팔이다 요렇게 나오면 되겠다. 아, 얘 뭐 가야죠. 가자, 가자. 이엑스. 그러면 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x 더하기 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x 더하기 일 이 요렇게요. 그러면은 x 빼기 일분의 이 더하기 이엑스 빼기 일 dx 요렇게 남게 되는 거니까, 즉 두 배의 ln 절대값 x 빼기 일, 아 그냥 요거 구하는 거네. 더하기 x제곱 마이너스 x 더하기 c다 요렇게요. 되셨어요? 별로 안 어렵죠? 왜냐하면 저랑 진짜 어려운 걸 했기 때문이에요. <laughs> 죄송합니다. 어, 끝이네. 어, 예, 수고 많으셨어요.